꽃이 피고 자식에게 휘둘리지 않는 법. 수십 년을 오직 한 곳만 바라보며 달려온 삶. 자식이라는 이름 아래 모든 것을 바쳐온 부모의 시간은 아이들이 떠난 빈자리와 함께 문득 멈춰선 듯 보입니다. 텅 빈 집안, 켜켜이 쌓인 익숙한 침묵 속에서 이제는 무엇을 해야 할지 막막한 부모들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과연 우리는 자녀의 독립 후 자신의 삶을 온전히 찾을 수 있을까요? 여기 미경 씨도 그랬습니다. 두 자녀를 키우며 그녀의 하루는 늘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발자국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녀에게 자녀는 삶의 전부이자 존재 이유였습니다. 그러나 아이들이 독립하고 드디어 자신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었을 때 미경 씨는 묘한 상실감에 빠져들었습니다. 채워지지 않는 빈자리는 그녀의 마음을 허전하게 만들었습니다. 매일같이 걸려오던 아이들의 전화는 점차 줄어들었고 그녀의 조언은 잔소리가 되어 돌아오기 일쑤였습니다. 자녀의 삶에 깊이 관여하려 할수록 오히려 멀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문득 딸의 독립적인 생활 방식에 간섭하거나 아들의 재정 문제에 필요 이상으로 개입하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사랑하는 방식이었지만 자녀에게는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엄마, 저도 이제 어른이에요. 제 삶은 제가 알아서 하고 싶어요. 딸의 조심스러운 한마디는 미경 씨의 가슴에 비수처럼 박혔습니다. 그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사랑했을 뿐인데. 미경 씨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과연 나는 올바른 부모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걸까? 그저 자녀에게 짐이 되는 것은 아닐까? 자존감은 점점 낮아지고 역할 상실감은 그녀를 잠식해 갔습니다. 가끔 모이는 친구들과의 자리에서도 모두 자녀 걱정에 한숨만 쉬는 부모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끝없이 자녀의 결혼, 취업, 육아를 걱정하며 자신의 삶은 뒷전인 채로 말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보게 된 다큐멘터리 속 한 50대 여성의 이야기는 미경 씨의 마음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녀는 자녀를 독립시킨 후 잊고 살았던 꿈을 찾아 떠나고 있었습니다. 그래, 나도 저렇게 살 수 있어. 미경 씨의 마음속에 작은 불꽃이 피어올랐습니다.
어쩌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녀의 삶에 갇혀 자신의 빛을 잃어가고 있었던 건 아닐까. 그녀는 오랜만에 수채화 물감을 꺼내들었습니다. 젊은 시절 잠시 꿈꾸었던 화가의 꿈. 붓을 든 손은 서툴렀지만 캔버스 위에 번지는 색깔은 그녀의 마음을 설렘으로 물들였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솔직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제 엄마도 나만의 삶을 찾아가려 해. 너희는 너희의 행복을, 엄마는 엄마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자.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미경 씨는 자신의 일정을 존중해달라고 요청했고 더 이상 자녀의 사생활에 깊이 파고들지 않았습니다. 자녀의 요청이 있기 전에는 조언도 아꼈습니다. 재정적인 지원 역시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자녀 스스로 해결하도록 독려했습니다. 이는 자녀의 독립성을 키우는 중요한 과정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건강한 경계선 설정은 부모와 자녀 모두에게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것이 성숙한 관계를 위한 필수 조건이라고 말합니다. 과잉 보호나 무조건적인 희생은 자녀의 자율성을 저해하고 오히려 책임감 없는 성인으로 자라게 할 수 있습니다. 부모 또한 역할 상실감으로 자존감이 낮아지기 쉽습니다. 이제 100세 시대, 성인 자녀와 부모가 함께 보내는 시간이 더욱 길어진 만큼 서로의 삶을 존중하고 각자의 경제적, 정서적 독립을 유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졌습니다. 내리사랑은 무조건적인 희생이 아닌 상호 존중과 독립성을 기반으로 재해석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어른 대 어른의 건강한 관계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시간이 흐르자 미경 씨의 삶은 놀랍도록 변했습니다. 그녀는 그림 전시회에 참여하며 새로운 사람들을 만났고 오랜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며 활기찬 노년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자녀들 또한 엄마의 변화를 보며 놀라워했습니다. 이제는 엄마를 독립적인 한 인격체로 존중하며 오히려 더 깊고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명절 혹은 어버이날. 여전히 자녀와 부모는 서로의 안부를 묻고 사랑을 나눕니다. 하지만 이제 그 관계 속에는 한 뼘 더 깊어진 존중과 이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녀에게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삶을 당당히 살아가는 부모의 모습은 자녀에게도 큰 영감이 됩니다. 부모의 행복이 곧 자녀의 행복이라는 것을 미경 씨는 깨달았습니다. 성인 자녀와 부모는 서로의 독립된 삶을 존중하고 건강한 경계선을 설정하여 각자의 행복을 추구하는 성숙한 어른 대 어른의 관계로 나아가야 합니다.
당신의 삶도 다시 빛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꽃이 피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마음을 나누어 주세요. 감사합니다.